안녕하세요. 주짓수 도복 덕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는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엘리트 스포츠라는 브랜드의 도복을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도복을 찾게 된 거는 세계에서 가장 싼 도복이 뭘까? 라고 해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 엘리트 스포츠라는 브랜드의 홈페이지로 들어가게 됐어요. 가격을 봤을 때는 이 그 브랜드의 그래서 그나마 좀 좋은 라인인데 56.9달러라는 가격이었고요. 저는 이 도복을 그리고 아마존에서 구입을 했는데 파란색 색상 A2 사이즈를 45달러에 구매를 했습니다. 배송 대행지를 거쳐서 제 손에 들어오기 전까지 한 55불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7만원이 안 되는 가격에 이렇게 도복을 손에 넣었죠. 사실 조금 의심을 많이 했었어요. 가격이 너무 싸기 때문에 이게 마감이 너무 안 좋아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퀄리티가 안 되진 않을까 굉장히 좀 걱정도 했는데, 사실 유튜브 같은 데를 찾아보니까 이미 유명하더라고요. 엘리트 스포츠에 대한 리뷰도 많이 나와 있고 실제로 많은 영상들을 보니까 그 퀄리티도 좋고 사람들의 평도 좋은 것 같아서 한번 도전을 해보게 됐습니다. 이렇게 제 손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일단 손끝에 닿는 느낌은 괜찮아요. 정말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이게 45달러짜리 도복이라고는 생각되지가 않아요. 일단 언뜻 보기에도 이 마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괜찮습니다. 이따가 하나하나 차근차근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지만 일단 제 손으로 만져본 느낌은 이거 가성비 좋은 도복을 잘 찾은 것 같다 라는 느낌입니다. 56.9달러. 아마존에서 샀을 때 45달러였지만 56.9달러도 사실 굉장히 싼 가격이죠. 그리고 흰티까지 무료로 같이 증정을 해줍니다. 이 정도면 정말 이 혜자로운 그런 도복이 아닐까 싶은데요. 혹시 그래도 다른 점이 있는지 한번 자세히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이 도복의 이 외관을 간단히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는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핏이나 재질, 느낌이 어떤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고 세 번째, 이제 카메라를 아주 가까이 들이대고 차근차근 자세히 한번 이 도복을 살펴본 다음에 전체적으로 제 느낌을 공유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상의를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이 저가 도복이라고 해서 디자인이 아예 없다거나 이런 게 아닙니다. 어깨 부분에 엘리트 스포츠 이 패치가 양쪽에 붙어 있고요. 가슴 부분에는 이 자수형의 패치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심심하지 않고 이 배색도 주황색과 파란색 조합이 생각보다 굉장히 화려해요. 네, 뒷부분인데요. 뒷부분도 아무것도 없이 그냥 무지 디자인이 아니라 엘리트 스포츠라고 하는 저 자수 형태의 패치가 목 뒤에 꽤 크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충분히 포인트가 돼서 뒷면이 너무 심심하지도 않아요.
네, 다음은 바지인데요. 바지도 지금 보시는 대로 상당히 괜찮습니다. 일단 재질은 ripstop이고요. 이 주황색하고 파란색 배색이 굉장히 화려하게 잘 보입니다. 그리고 반이 접혔지만 양 허벅지 옆쪽에 또 엘리트 스포츠 패치가 붙어 있어요. 바지도 디자인이 꽤 화려한 편입니다. 네, 바지 뒷면인데요. 역시 허벅지에 있는 패치가 살짝 뒤에서 보이니까 뒷면에 디자인이 없더라도 그렇게 허전하진 않은 것 같고요. 이 전체적으로 파란색에 좀 밝게 주황색으로 이 stitching, 그러니까 자수 박음질이 되어 있으니까 심심하지 않아요. 이 도복을 체육관에 같이 운동을 하는 동료를 좀 축하할 일이 있어가지고 선물을 주려고 샀는데 막상 또 이렇게 손으로 만지다 보니까 이거 제가 그냥 직접 입고 싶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도복의 정밀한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 측정을 위해서 제가 저울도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무게를 재볼게요. 네, 0점을 맞추고 무게를 쟀는데 이 도복 상하의의 무게는 1.58kg입니다. 자, 한번 도복을 입어보았습니다. 저는 A2 사이즈 도복을 입었습니다. 제 키는 175, 제 몸무게는 71kg입니다. 자세한 신체 스펙은 옆에 보시는 대로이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입어봤을 때 핏은 보시는 대로입니다. 아주 잘 맞는 것 같아요. 상의도 그렇고 하의도 그렇고 이 정도면 더할 나위 없는 것 같습니다. 엘리트 스포츠 사이즈가 타 브랜드 사이즈보다는 조금씩 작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홈페이지에 이 사이즈표를 확인을 해보니까 제 신체 스펙에는 A2 사이즈를 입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역시 보시는 대로 이렇게 잘 맞는 것 같으니까 신체 사이즈가 저랑 비슷하신 분들은 A2 사이즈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도복의 포인트가 되는 패치를 좀 보여드리니까 옆쪽으로 한번 돌아서 보겠습니다. 네, 도복의 포인트는 보시는 대로이고요. 뒷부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입어본 결과 핏도 정말 괜찮아요. 누가 이 도복을 저가 도복이라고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하나 뜯어보고 입어본 결과도 굉장히 좋은 도복 같습니다. 자, 이제 도복을 천천히 물고 뜯고 씹고 즐겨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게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일단 이 재질부터 봐야죠. 재질은 펄리브네요. 보니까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살펴보니까 이 홈페이지에는 안 나와 있었는데 이 도복 재질은 60% 면, 40% 폴리에스테르, 합성 섬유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근데 제가 면 100%에 대한 이 환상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이 혼방 재질인데도 느낌이 너무 괜찮아요. 네, 부드럽고 아마 혼방이라서 오히려 더 부드러운 것 같기도 합니다. 또 특징은 폴리에스테르가 섞여 있기 때문에 약간 광택이 있어요. 조금 부드럽고 광택이 있는 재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느낌상으로 보면 몇 GSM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 예상으로는 그냥 일반적인 한 450 GSM 정도 되는 그런 재질일 것 같습니다. 아까 봤었던 어깨 패치, 굉장히 마감이 깔끔하게 잘 돼 있고 디자인도 괜찮습니다. 양 어깨에 패치가 박혀 있고요. 다음 가슴 쪽에 이 엘리트 스포츠, 요거는 자수를 아예 패치로 붙여놓은 겁니다. 이 가슴 깃을 보시게 되면 깃도 꽤 탄탄한 편이고요. 깃 역시 ripstop 재질로 쌓여 있고요. 이 박음질은 주황색 실로 6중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 가장 이제 힘을 많이 받는 부분이죠. 도복이 연결된 그런 부분인데 역시 다른 도복처럼 3중으로 자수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 부분도 주황색 실이 굉장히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이제 소매 부분입니다. 크게 강화가 되어 있진 않고 한 겹 천으로 덧대어져 있고 깔끔하게 박음질이 되어 있습니다. 라펠을 따라가다 보면 하단에 다른 도복들처럼 역시 이 로고가 그려져 있고요. 꽤 멋있습니다. 이 방패 모양으로 엘리트 스포츠 로고가 박혀 있네요. 도복의 하단 부분은 ripstop 재질로 쭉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박음질이 되어 있네요. 도복의 라펠을 한번 열어보았습니다. 가까이 가보면 목에 택이 보이고요. A2 사이즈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슴, 어깨, 목 뒷부분은 역시 동일한 pearl weave 재질로 한 겹 더 덧대어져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와 보면 이 상의 옆트임이죠. 옆트임 역시 pearl weave 재질로 튼튼하게 더 덧대어져 있습니다. 안쪽 부분 역시 ripstop 재질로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겹 끝에 리본 처리를 잘 해놨네요. 그리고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나오고 있는 도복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겨드랑이 부분 안감까지 이 디테일하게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상의 뒷면인데요. 뒷면 역시 포인트가 되는 자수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 도복이 주황색 이 박음질을 선택한 게 참 잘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면 파란색 도복은 정말 심심해 보일 수 있는데 이 뒤에 있는 이 패치와 이 박음질이 정말 잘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뒷면에 아무 무늬가 없더라도 이쪽 부분만 보더라도 충분히 화려하게 디자인을 커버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수 퀄리티도 상당히 괜찮고요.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박음질과 함께 좋은 조화를 이루고 있네요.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무난한 디자인입니다. 또 여기 이 주황색의 포인트가 좀 이 디자인을 살려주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이제 바지를 한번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보신 대로 이 주황색과 파란색의 조화가 잘 돋보이는 그런 모습인데요. 일단 허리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끈은 이 루프는 4개가 있네요. 6개면 더 좋을 텐데 4개로도 충분히 서포트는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을 보시게 되면 끈은 주황색인데 상당히 두툼해요. 예, 이렇게 좋은 끈을 쓰다니. 칼국수 끈, 보통 이제 이런 저가 제품들의 면 끈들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거나 아니면 너무 약한 그런 탄성이 있는 끈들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끈 굉장히 좋습니다. 잘 묶일 것 같은 느낌이에요. 쭉 옆을 보시게 되면 패치가 있습니다. 상의와 마찬가지로 하의 양 옆에, 양 다리 옆에 모두 패치가 있고 이 부분도 굉장히 마감이나 이런 부분이 잘 돼 있어요. 바지 디자인에 굉장히 좋은 기여를 하는 부분입니다. 가랑이 부분은 ripstop 재질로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무릎 덧댄 부분은 이 주황색 박음질로 이 부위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데요. 여느 도복과 같이 허벅지에서 정강이까지 이렇게 덧대어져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안쪽에 한 겹의 ripstop으로 더 덧대어져 있죠. 네, 바지 밑단은 그렇게 큰 강화가 된 부분은 없고 1.5cm 정도 안으로 말아 올려져서 박음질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바지의 재질은 보신 대로 ripstop이고요. 60% 면 그리고 40% 폴리에스터 혼방입니다. 사실 이 전에 리뷰를 했었던 이 니콜라스 메레갈리의 도복이죠. 이 용비복무 스론 도복의 하의 역시 ripstop 재질이었는데 이 50% 코튼 그리고 50% 폴리에스터였습니다. 오히려 코튼 재질이 더 많이 쓰인 거죠. 이 50달러대에 살 수 있는 도복에 이 ripstop 재질을 쓰고 끈 그리고 마감 이런 부분까지 하면 어떻게 이런 가격에 이런 도복을 내놓을 수 있는 거지? 라는 의문도 듭니다. 아, 여기 약간 대기업인가 보다 라는 생각도 하게 만드네요. 네, 엘리트 스포츠 도복을 입어본 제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도복의 좋은 점 한 세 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뭐니뭐니 해도 가격이죠. 56.9달러, 홈페이지에서 공식 가격이죠. 그리고 또 아마존에서 따로 또 혜자롭게 45달러라는 가격에 이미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의 도복, 사실 도복의 질도 여러 그 브랜드의 도복에 필적할 만한, 아니 마감이나 이런 부분들은 오히려 더 좋은 느낌도 들었어요. 두 번째, 이 디자인인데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정말 저가의 연습용 유도 도복같이 아무런 디자인도 없는 게 아니라 어깨 패치, 그리고 바지에 패치, 그리고 등 뒤에 자수형 패치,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디자인 요소들이 들어가 있어서 체육관에서 입었을 때에도 굉장히 눈에 들어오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세 번째, 이 핏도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약간 슬림하지도 않으면서 그리고 너무 펑퍼짐하지도 않은 핏인데 막상 입어보면 롤링 하는데도 굉장히 편하면서 핏도 굉장히 잘 나와요. 여러모로 정말 좋은 도복 같습니다. 제가 이 가격이 너무 싸서 계속 이렇게 칭찬 일색만 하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도장에서 입은 걸 봤을 때도 굉장히 좋은 도복 같습니다. 이제는 그래도 약간 단점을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먼저 첫 번째는 사실 도복 퍼포먼스 상의 단점은 아니에요. 다만 이 국제 배송이 안 된다는 거. 미국에 계신 분들은 정말 이 도복의 혜택을 톡톡하게 입을 수 있겠지만 저같이 한국에서 주문하시는 분들은 배대지를 이용을 해야 되니까 추가적으로 비용이 좀 발생되는 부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이 혼방 재질인데요. 면 60%, 폴리 40%. 제가 입어봤을 때는 별다른 차이가 없었습니다. 쾌적하고 좋았는데 이 부분에 민감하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약간 그 사그락거리는 인조 약간 섬유의 재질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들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분들께는 약간 비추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엘리트 스포츠라는 우리나라에는 좀 생소한 브랜드 도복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정말 이 가성비 좋은 도복을 찾은 것 같아서 괜찮네요. 저는 이 도복을 체육관 지인에게 선물을 했지만 나중에 또 한번 사서 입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도복이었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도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